오늘 살펴볼 플랫폼은 Greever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몇 번 다룬 적이 있는 국산 D2E 플랫폼인데요. 최근 동향과 상장 소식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한 토큰 airdrop도 준비했으니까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reever는 프로젝트명에 걸맞게 친환경 활동을 지향하면서 자가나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업무나 퇴근 시간에 차량 NFT를 활용해 나뭇잎 토큰을 채굴하고 수익을 얻을 수 있는 Drive to Earn 플랫폼인데요. 최근 Greever의 가장 큰 소식은 바로 토큰 상장입니다. 26일 오늘이죠. GVL 토큰이 MEXC 거래소에 상장되는 건데요. 이번에 거래소 상장이 되면서 minting 후에 꾸준히 나뭇잎 토큰을 모아두셨던 분들은 현금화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상장을 앞두고 MEXC 거래소에서 이렇게 킥스타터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OKEx 거래소의 점프스타트와 비슷하게 거래소 토큰을 staking하고 투표한 프로젝트의 토큰을 airdrop 받는 방식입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airdrop 물량도 있는데요. 영상 보시고 구글폼 작성해 주시면 10분께 50 GVL 토큰씩 airdrop 해드릴 예정이니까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해 주시고요. Greever는 작년부터 꾸준히 CertiK 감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CertiK은 smart contract 보안 감사회사로서 취약한 부분을 보완하거나 플랫폼이 더 완성도 높은 프로젝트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는 보안 솔루션 플랫폼입니다. 이 CertiK을 통해서 플랫폼의 투명성을 관리하고 있어서 앞으로 마케팅이나 업데이트가 잘 진행된다면 추가로 다른 거래소 상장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외에 파트너십 체결 소식도 있는데요. 가장 최근에는 공익을 목적으로 네오핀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이전에는 블록체인 클라우드 서비스 플랫폼인 람다 256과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그리고 LG U+ 등과도 파트너십을 체결한 바 있고요. 이번에 GVL 토큰이 상장되면서 앱도 업데이트가 될 예정인데요. 앱 내 마켓플레이스에서 GVL 토큰을 사용해서 NFT 거래를 지원한다고 하고요. 미리 채굴해뒀던 나뭇잎 포인트를 간편하게 GVL 토큰으로 swap하는 기능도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국산 Drive to Earn 플랫폼인 Greever의 최신 소식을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상장을 기념해서 공식 디스코드에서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셔서 더 자세한 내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